여기에서 주인공들이 몇 명 나오는데 스님이 있고요. 그 다음에 심청이가 있고 심봉사가 있고 뺑덕 어멈이 있어요. 근데 우리가 그동안 스님에 대해서는 많이 생각을 안 해본 것 같아요. 우리가 생각했을 때 스님이라면 정말 뭔가 도와줄 것 같고 하지만 그래서 제가 한번 골라봤습니다. 첫 번째 질문, 스님의 존재는 무엇이었을까요?
아, 스님? 스님은
네.
제 생각했을 때 되게 나쁜 사람이에요. 정말 나쁜 사람이에요.
눈뜨게 해줄 수 있는 키를 가지고 있는 사람 아닌가요?
아, 또 이거 스님은 진짜 나쁘지 않아요? 그 공양미 300석을 바치면 눈을 뜨게 해주겠다라고 하는 약간 희망 고문 같은 거?
어떤 의미에서 나쁘다고?
그거 아세요? 300석의 가치가 얼마나 되는 줄 아세요?
아, 정확히 모르겠는데요.
300석이 진짜 어마어마하거든요. 300석이 이게 키로로 하면은 몇천 킬로가 되고 그게 돈으로 가치를 했을 때 1억 원이 넘는 돈이라고 하더라고요.
어, <gasps> 와. 와, 그때 당시면 엄청난 거네요?
그때 현재 기준으로 1억 원이면은 그때 당시에 그 장님의 생색도 초라한 사람한테서는 엄청나게 엄청 많은 돈인 것 같은데, 근데 그런 사람한테 300석을 내면은 눈을 뜰 수 있다라는 말을 한 거는 정말 희망 고문이라는 생각이 들기도 하고, 그 다음에 왜 이 스님은 정말 돈도 뭐 내지도 못할 사람한테 왜 이런 이야기를 했을까 곰곰이 생각해 봤거든요.
와. 응. 와. 예. 응. 어.
또 저희 작가적 기준? 아, 참고로 저는 작가 아닙니다. 아, 누가 나한테 작가냐고 물어보더라고요.
전지적 작가 시점 이게, 아, 반응 좋아지고 있어요.
예, <laughs> 작가 아니고 공대 나오자고.
예.
여튼, 제 작가적 기준을 생각했을 때, 이 상인들이
음,
사람을 한 명 사는데 그 300석이라는 큰 돈을 내는 거거든요.
음, 음,
근데 뭔가 이렇게 물건을 사고 팔고 할 때 이윤을 남겨먹는 사람들이 상인인데, 근데 그렇게 많은 돈을 투자할 가치가 있는지 그때 당시로는 고민스럽거든요. 그래서 제가 생각했을 때, 아, 스님하고 상인들하고 짠 거 아닌가.
음.
짜서 이 심봉사한테 이야기를 하면 심봉사가 사실은 처음부터 심청이를 노린 거지.
아, 어, 웬일이야.
왜냐면은 처녀를 제물로 바쳐야지만이 이 바다를 안전하게 건널 수 있다는 그 뱃사람들의 미신이 있었기 때문에 적절하게 처녀가 누군지를 물색을 해서 그러지 않았을까요?
아, 맞아요.
그래서 왜냐면은
완전히 그 뭐죠? 그 포레스트 검프에 갑자기 걷는 그 사람을 보는 듯한 그 느낌이에요. 스님을 보는 제 느낌이 지금.
그래서 그런 거 아니었을까? 혹시나 그런 그 스님하고 둘이 짜가지고 절에다 그거 바친 척하고 근데 그 나중에 그거를 돌려받고 일부는 스님한테 줬겠죠.
네. 아, 아.
그러니까 그 심봉사랑 심청이가 믿게끔 해서. 그러니까 심봉사 눈도 안 떠졌잖아요.
어떻게 보면, 그러니까요.
받쳤으면 실제 진짜였으면 받쳤으면 눈을 떠야 되는데 눈을 뜨지도 않았으니까.
그러니까 저도 그게 의문이었어요. 빠졌는데 눈을 못 떴어.
응, 응, 응,
그러면 여기서 스님은 이꼬르 사기꾼?
응.
이 되는 건가요?
그러니까 아무튼 상인하고 짜고 친 고스톱이죠. 왜냐면 정말 비싼 돈, 정말 그 정도 많이 남길까요?
정말
진짜?
안타깝다. 그게 사실이라면 정말 안타깝네요.
옛날에. 네.
사기꾼한테 당한 이 두 모녀가, 착한 두 모녀가 당했네요.
그러니까 그러잖아. 그러니까 세상 물정.
아, 그렇게 전지적 작가 시점으로 봤을 때 사기꾼을 볼 수 있다.
<laughs>
네, 일리 <laughs> 있는 말씀이십니다. 힐링 수다방에 많이 많이 놀러오세요. Come on, come on, come on!